안녕하세요. 포이스 법률사무소 조장곤 대표 변호사예요. 어, <clears throat> 오늘은 그 조사받는 법에 대해서 또 얘기를 할게요. 어, 제가 최근에 금융감독원에서 고발해가지고 지금 형사사건으로 형사재판 가 있고 행정재판, 행정소송하고 있는 사건 제가 담당하고 있는데요. 또 이제 그 사실 그분 같은 경우 이제 미공개 정보 위반, 자본시장법 위반도 있고, 뭐 또 이제 뭐 단기 차익 반환 의무, 뭐 이런 거 보고 의무 이런 위반, 그러니까 차명계좌 관련된 그런 의혹이에요. 그런데 사실 그 사건은 메인, 메인 혐의를 그 밝히려고 조사가 시작됐다가 그거는 흐지부지 되고 곁다리, 정말 이거는 처벌하면 안 될 사건이라 생각하거든요. 근데 그렇게 그 사람들이 좀 기소가 된 거예요. 저는 이제 이분 그, 어, 그 감독원 제가 초반부터는 관여하지 않은 게 좀 안타까운 점이긴 한데, 제가 이제 나중에 처분 나고 통고, 통보 나온 다음부터 제가 관여를 했어요. 그래서 이미 근데 거기도 조직이잖아요. 감독원. 자, 그러면 예를 들어서 뭐 통보가 나중에 어떤 처분 내리겠다고 예고 통지가 와요. 자, 근데 거기서 뭐 이제 그때 이제 막 그때서야 뭐 얘기해가지고 그 담당자의 처분 내용을 바꾸겠어요? 못 바꾸죠. 그 위, 그 뒤로 뭐 증선이니 뭐 여러 가지 위원회 있어도 거기서 사실은 바꿔지기가 힘들어요. 항상 저희가 뭐 이렇게 가볍게 막을 거 나중에 정말 댐이 무너진다 하잖아요. 그래서 정말 처음에 잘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. 이거는 뭐 소송이든 자문이든 뭐 어떤 거든 정말 처음이 제일 중요해요. 그래서 상담이 중요한 거고요. 자, 근데 그분은 좀 제가 그 두 분인데 한 분은 스타일이 좋으신 분이에요. 둘 다. 정말 그런 분들 처벌하면 안 된다 생각하는데 한 분은 좀 이제 말씀이 짧으세요. 좀 임원 생활 오래 하시다 보니까 조금 거만해 보일 수도 있고, 한 분은 배우자인데 배우자분도 되게 좋으세요. 근데 그분이 좀 글을 쓰시던 분이어서 그런지 이렇게 조목조목 꼼꼼해요. 자, 그러면 조사받는 사람이 꼼꼼하면 어떤 일이 되면 자기의 의사를 표현하다 보면 따지는 모습으로 보이기 쉽죠. 그러다 보니까 제가 아, 이거 웬만하면 이렇게 <laughs> 악의적인 처분을 해야 되나 싶은데 아마도 그 담당 조사역을 좀 열받게 한 것 같아요. 제 생각엔.
그래서 자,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어떤, 이건 어떤 관계도 마찬가지라 생각해요. 존중, 배려. 자, 그런데 특히 조사를 받는 입장에서는 뭐 감독 당국이든 아니면 수사기관이든 간에 저는 그 담당자의 권한을 존중하는 게 시작이라 생각해요. 공, 그거는 결국은 이제 공손, 자기 할 말 하더라도 공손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. 왜냐? 사람이 하는 일이니까. 봐준다, 뭐 나쁘게 봐준다는 게 아니라 보통은 막 사회에서 막 그냥 흔하게 벌어지고 있는 것들도 법의 잣대로 들이대면 법 위반이 되는 경우도 왕왕 많잖아요. 그래서 일단은 조사를 공손하게 받아야 된다. 근다해서 너무 막 어떤 경우는 또 어떤 경우는 정말로 어떤 잘난, <laughs> 잘나신 어떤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 아주 그러니까 막 다른 모든 관계에서는 다 그러니까 또 이제 한마디로 거만한 그런 분들 같은데 또 막 조사 받으러 가서는 너무 이제 오버해서 막 이제 막 예예 막 이제 막 그렇게 하는 분들도 계세요. 근데 그것도 사실은 뭐 이양, 아이, 뭐 물론 똑같이 거드름 피우는 것보다는 예예가 낫겠지만 그런 자세도 사실은 좋진 않죠. 그러니까 공손하게 진심껏 받으는데요. 하여튼 그렇게 상대방의 <laughs> 권위를 존중해야 된다는 거, 그거 꼭 정말 중요하다 말씀드리고 싶고요. 두 번째로 그 조사자의 의도가 있어요. 그 의도를 모르게, 의도를 모르고 막 이렇게 조사받는 분들이 혼자 이렇게 깜냥으로 아, 이거는 좀 자기는 이게 뭐 억울하고 이게 뭐 감추고 싶고 이런 식으로 막 한마디로 그것도 조사자를 존중하지 않는 거죠. 그 사람들을 되게 익숙한 사람들이라서 그렇게 막 머리 굴리면 결과가 바람직하지만 않아요. 그래서 저는 최근에 이제 제가 감독원 조사받으신 어떤 분이 상담을 왔어요. 저기 뭐 인천 쪽에서 오신 분이었는데, 뭐 참고로 저는 저희 사무실 여의도에 있지만 지금 저희 창원에서도 사건 하고요. 그 다음에 강릉에서도 옵니다, 저희. 그리고 뭐 그래서 <laughs> 나름의 전국적인 그런 고객층이 있고요.
전주도 있고요. 자, 그런데 상담을 받으셔야 돼요. 그래서 조사를 받을 때, 자, 그러면 우리가, 저는 뭐 진실을 왜곡하자는 게 아니에요. 변호사는 진실을 왜곡하는 거 변호사 아닙니다. 근데 어느 정도, 예를 들어서, 자, 사회적으로 <clears throat> 이분이 그러니까 혐의 피의자가 됐어요. 피의자 됐지만 너무나 나쁜, 더 나쁜 사람이 막 많아요. 그리고 이 사람은 일종의 사회적인 어떤 그 거래 상식에서는 또 그렇게 사실은 뭐 나쁜가 하는 생각 드는 사람도 있거든요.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사실은 저는 오늘날 너무나 형사처벌이 너무나 많아요. 제가 그 대한변협에서 법제위원 하고 있는데요. 법이 변호사도 <laughs> 국회의원도 누구도 아마 우리나라 그 진짜 그물망 같은 법이 너무 많아요. 이거는 정말로 문제예요. 이렇게 법이 처벌법규 너무 많아요. 하여튼 예, 그래서요. 어떻게 대응을 할지, 예를 들어서 특히 뭐 감독원 같은 거 조사 받을 때 다른 뭐 관련자들도 막 많은 사건들 이런 거는 저는 또 근다해서 아주 중대한 그런 것도 아닌 경우에 또 빤히 봐서 뭐 거짓말 해봤자 바로 들키는 뻔한 이런 경우라면 더욱이 화끈하게 밝히고 도와줘야 돼요. 조사한 사람을. 때로는. 때로는 완곡하게 자기 얘기하더라도 때로는 정말 화끈하게 도와줄 사건이 있어요. 그 경계를 어느 정도 경험과 지식이 있는 분들에게 도움을 받으셔야 돼요. 음, 그래서 요새 보면은 뭐 저희는 이제 금융사건도 하지만 예를 들어서 뭐 성추행 이런 것도 가끔은 해요. 뭐 사실은 뭐 변호사가 못할 게 없어요. 변호사는 변호사 전문 분야 얘기하는데 변호사의 전문 분야는 사실은 어떤 사실관계든 간에 그 사실관계를 정리해서 자료를 입히고 법적으로 논증하는 과정은 다 똑같아요. 뭐 그게 의료 사건이든 뭐 이혼이든 금융이든 다 똑같은 겁니다. 사실은 자문은 재빠르게 자문하는 거는 그동안의 경력이 좀 차이가 나요. 저는 제가 뭐 증권회사 재직도 했고 지금도 고문변호사자 하고 있으니까 뭐 제 자본시장법 위반, 회사법 이런 거 나오면 전 물론 빨리 나오죠. 일서 어떤 뭐 선박금융, 뭐 외국법 관련된 이런 거 자문한 분들, 그런 거 자문 많이 한 사람들은 사실 금방 나오죠. 자문은 그런 게 의미가 커요. 근데 소송은 사실은 어떤 거든 서치하면 돼요. 물어보면 되고. 의료소송 이런 거 막 모르는 말 나오면 의사 친구 전화 걸어가지고 막 물어보면 돼요. 구글 치면 되고. 그래서 소송은 서치에 대한 정성, 그리고 기본기, 그 자료를 얼마나 철저히 보는지 이런 게 중요해요. 음, 아, 예. <laughs> 예, 십 분이 돼버렸네요. 음, 자, 그래서 조사 받으실 때 제 생각에는 그냥 심플한 원리로 하나 얘기하자면 그냥 거짓 없이 받으시면 돼요. 그 감추려고 옹호하려고 하는 시도가 보통은 더 안 좋은 결과를 내요. 그래서 근데 이제 억울한 경우는 정말 잘 다퉈야 되고요. 예, 도움되시길 바랍니다.